자동차 사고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은 경미한 사고가 대부분입니다. 그런데 왜 아프지도 않은 나이롱 환자들이 백만 원 혹은 이백만 원 합의금을 받아갈 수 있을까요? 만약 사고가 났는데 상대방이 병원에 입원해서 합의금 백만 원, 이백만 원을 주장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대부분의 경미한 사고들은 염자 진단이며 염자 진단 기준으로 기껏해야 삼십에서 오십만 원 합의금밖에는 지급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. 하지만 간단한 염자 진단으로도 백만 원, 이백만 원 합의금을 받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. 저는 보험 관련 일을 만 칠 년 이상 하며 지극히 주관적인 이야기를 한다면 입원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은 입원을 하지 않아도 되는 환자들이었습니다. 입원을 하면 휴업손해가 인정되어 합의금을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사고 피해자 중에 아프지도 않지만 입원하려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. 경미한 사고들에 있어서 민법상의 지급 가능 금액과 실제 지급되는 금액은 왜 이렇게 차이가 클까요? 보험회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돈을 좀 더 주더라도 빨리 합의를 끝내는 것이 인사고과에서도 좋게 반영되고, 나이롱 환자가 합의 후에는 치료를 안 하기 때문에 향후 치료비 절감 차원에서 합의금을 좀 더 주면서라도 합의를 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뇌 과실로 경미한 사고가 났을 때 상대방이 합의금을 크게 부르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자, 제가 몇 번 안내드려서 결과적으로는 저에게 문의 주신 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물론, 어, 제가 운이 좋아서 백 퍼센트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, 간단합니다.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경찰서 가셔서 마디모 프로그램 신청하는 방법입니다. 마디모 프로그램은 대형 사고는 물론 차체 표면이 긁히는 정도의 가벼운 접촉사고에도 사용이 됩니다. 결과에 따라서 상대 피해자는 과도한 합의금 청구를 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도움드렸던 분들은 전부 상대방이 나이롱 환자들이었는지 마디모를 신청하자마자 모두들 대인 접수를 취소했습니다. 가벼운 접촉사고로 상대방의 보험금 청구 때문에 내 피 같은 보험료가 인상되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